짠!
드디어 학덕이 출생신고를 했어요. 바로 주민등록번호가 생겼나 본데요? 바로 주민등록 발급을 할 수가 있대. 아, 띠용.
출생증명서가 나왔습니다. 출생신고서가 제출되었습니다.
출생신고 준비물은요, 아기 이름을 정하고 부모의 본적 등록 기준지를 적기 때문에 가족관계증명서에서 확인을 해주세요. 출산 후 퇴원 시 출생증명서를 주는데 파일로 업로드를 하면 신청이 끝납니다. 출산 서비스 통합 처리 신청서를 작성하고요. 이거 하나 작성하면 다 된대요. 아내가 조리원에 있을 때 신분증을 가지고 남편이 대신 신청이 가능합니다. 전국 공통으로 첫 출산 기준으로 첫 만남 이용권을 이백만 원 받을 수 있고 부모급여 백만 원, 아동수당 십만 원을 매월 받을 수 있어요. 꿀팁은 하루만 먼저 나와도 소급하여 한 달치를 미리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일월 삼십일일에 나왔는데 이월에 두 달치를 받았습니다.
또한 한전에 전화 신청을 하면은 전기료 감면을 만 육천 원 한도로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등본상 아이랑 함께 되어 있는지 한전에서 확인 후 처리해준다니 따로 제출할 건 없대요. 이렇게 지자체마다 출산장려금과 이렇게 산후조리비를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성남시 기준으로는 첫째 삼십만 원, 그리고 경기도는 이렇게 오십만 원을 줍니다. 출산 후 타 지역으로 이사했는데 출산 당시 이렇게 육 개월 이상 거주했었다면은 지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꼭 신청하고 받으세요. 기타로 다자녀 이상에 대한 혜택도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국가에서, 어, 산후 도우미라는 사업을 지원해 주는데요. 신청 기간과 유효기간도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저희는 보통 첫째야, 그리고 대부분은 이거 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되어 있는데 이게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하더라고요. 건강보험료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첫째 아이가 있으면은 이렇게 삼 인 기준으로 하면은 한 명 더하기 플러스 나머지 한 명이 오십 퍼센트 해갖고 이십오만 원이 넘지 않으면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소득이 높지 않은 이상은 웬만하면 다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보통은 이렇게 연장이 삼 주거든요. 삼 주를 신청하면은 이렇게 정부 지원금 다 받아서 본인이 팔십이만 육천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자체별로 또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인천 기준으로는 십구만 이천 원을 지원받아서 총 육십삼만 사천 원을 내면은 삼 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과정은 이게 보건소에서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제공 기간을 전화로 예약을 해주시고 입금을 하거나 이렇게 전자 바우처를 등록을 해주면은 그 도우미분이 오셨을 때마다 하루하루 결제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만약에 삼 주를 이용한다면은 이렇게 바우처를 열다섯 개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전자 바우처를 주고 이렇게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휴게 시간 한 시간 포함해갖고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쉬는 날은 토요일이나 일요일. 그 제일 중요한 점은 업체들이 많잖아요. 거기서 업체를 계약하면은 서비스 기간 중에 변경을 할 수 없으니까 이거를 후기들이나 그 주변에 이야기를 받은 후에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오늘 미추홀구 보건소에 왔습니다.
왜 왔죠?
산후도우미를 신청하려고요. 여기서 산후도우미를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요. 평가부터 다 쓸까요, 선생님?
어,
본인이죠?
음, 음, 내려왔습니다. 신분증.